오토모빌리 람보르기니가 스포츠카 우라칸 STO를 20일 전 세계 최초로 공개했습니다. 우라칸 STO는 모터스포츠 노하우와 공기역학적 특성, 그리고 경량화 기술을 총 집약해 완성한 슈퍼 스포츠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라칸 STO에서 STO는 슈퍼, 트로페오, 오몰로가타의 약자로 모터스포츠카의 레이싱 헤리티지로부터 영감을 얻어 완성된 공도 주행이 가능한 슈퍼 스포츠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우라칸 STO의 자연흡기 V10 엔진은 최고 출력 640마력과 최대 토크 57.7kgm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3초, 그리고 200km까지는 단 9초 만에 주파가 가능합니다. 또 건조중량은 1,339kg이며 시속 100km에서 정지 상태까지 제동거리는 30m에 불과하고 최고 속도는 시속 310km입니다. 람보르기니의 후륜 조향 기능을 포함해 우라칸 STO의 더욱 직관적인 고정 기어비는 레이싱 환경은 물론 운전자와 차, 트랙 사이의 관계를 더 밀접하게 만들도록 설계됐습니다. 고성능 주행 환경에 초점을 맞춘 STO, 트로페오, 피오자의 세 가지 새로운 주행 모드는 우라칸 STO의 레이스 정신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되고 있습니다. 기본 모드인 STO는 커브가 이어진 일반 도로에 적합하며 트로페오 모드는 마른 아스팔트 노면과 트랙에서, 피오자 모드는 젖은 아스팔트 노면에서 최적의 제어가 가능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또한 경량 기술을 더해 뒤 펜더에 항공우주 산업에서 활용하는 탄소섬유 샌드위치 기법이 반영됐고, 이 기술에 힘입어 우라칸 STO는 탄소섬유 소재 사용을 25% 줄이면서도 같은 수준의 구조 강성을 유지했습니다.